놀러 왔으면 지금 이거 아니야.
숙제를 다 하고 왔으면은 여기서 이러고 숙제 안 해도 되잖아.
아, 안 해.
너 엄마 그럼 1층에서 뭐 사는 거 없다 했다. 숙제 다 했어, 서유주?
아니.
숙제 안 하면 못 가.
집에 와서 숙제.
집에 늦게 오기 때문에 집에 와서 숙제 못 한다고. 지금 해야지만 갈 수 있다고. 숙제를 다 해야 갈 수 있다고.
예주
갔다 와서는 씻고 자야 돼, 바로.
응.
늦게 올 거란 말이야.
이거라도 해야겠다.
뭐? 이게 뭔데? 아, 숙제?
응. 아, 아빠 다 그랬다, 이것 봐.
<laughs> 야, 뭔가 좀 웃긴데? 엘사야?
아니, 이거 내 꿈 그려서 얼굴 이렇게 하는 거야.
<laughs>
그래서 이거 자른 거잖아.
학교 숙제야?
어. 학교에 갖고 가야 돼. 엄마, 아니야. 엄마, 엄마, 아니야. 내가 안아줘? 엄마.
엄마, 왜 어떻게 하라고.
엄마, 아니야.
어뜨뜨요, 조심해. 어제 코털 다 탔잖아. 촛불 가까이 가서.
어저께 초 끌라고 멀리서 처음에 멀리서 하니까 안 꺼지다가 점점 끌라고 가까이 가다가 코털 다 탔어.
응.
촛불에.
우와, 맛있겠다.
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구워 먹는 거야.
무서워, 불.
아빠 구워줄게.
꺼져줘. 예설이 거지?
만날 거야.
응, 누구 거야?
예설이 아빠 안 와, 늦었어. 일로 와.
빵봉.
일로 와, 늦었어. <laughs> 아, 힘들어. <laughs>
아, 저거 봐.
우와.
올라가, 올라가. 아, 제발.
이뻐. 사진 찍을 거야?
하나, 둘, 셋.
여기다가 붙여주세요. 여기. 여기.
응. <laughs> 아, 잘했네.
얘야?
위로 올라가는 거야?
어.
와, 여기 뭐 파는 데인가 보다.
이따가 1층은 이따가 또 볼 수 있어.
이게 여기만 이용 시간이 있는 거지? 2층만?
50분, 어.
응. 이게 뭐지?
이거 봐봐, 이거 봐봐.
나 이거 해줘.
포토카드네?
나 이거 먹고 싶다.
난리 났네, 난리 났어.
만 천천.
<laughs> 돈 달래. <laughs>
우리 어디 갈래?
여기 앉아봐.
그림 같아.
그림이야.
<laughs>
우와.
우와!
우와.
뭐야, 다 뭐야, 이게? <gasps> 대박. 와, 벽이 인형으로 다 있어, 다. 여기, 아, 들어가지 마세요 써있어. 들어가면 안 돼요. 응. 이거 잠깐.
뭐?
우리 집에 있는 거잖아, 이거.
뭐? 어, 그러네.
그치?
어.
여기 들어가면 안 된다.
아, 너무 귀여워. 어, 이거 봐봐. 커피.
이거 음료 먹어, 안 먹을 거야?
아, 뭐야, 이거?
시나몬롤이야.
이건 뭐지? 민트인가?
어?
민트?
이거 소다 맛이래.
소다 마시래?
나 이거 한번 먹어봐요.
응? 아니, 그거 그냥 얼음물이고. 이거 따라 먹어야지. 이거 따라 먹어야지. 자, 이거는 이렇게
응.
어?
따서 탄산이야.
맛있어?
원행 브릿지인데?
무슨 맛이야?
약간 밀크 맛?
응.
근데 진짜 맛있어. 먹어봐. 먹어봐.
이거 그거 맛이네. 캔디바 맛 나네.
우리 여기서 먹어.
캔디바.
주사는 얼만큼은?
얼만큼 숙제야?
어?
이만큼 했어, 숙제.
응.
그거 미리미리 하라니까.
소리 지른데?
한 개도 안 했지.
아니?
어.
한 장이네.
아니야.
아하, 몇 장 한 장이네. 아, 안 해.
너 엄마 그럼 1층에서 뭐 사는 거 없다 했다.
나빴어.
아니, 놀러 왔으면서 지금 이거 아니야.
숙제를 다 하고 왔으면은 여기서 이러고 숙제 안 해도 되잖아. 빨리 해라잉. 지금 5분 지났는데 하나 풀었어. 아.
이거 안 사고 따로 살 거야.
뭐야? 다 했어?
아니야, 다 안 했어.
나 한 장 다 했다니까?
한 장 말고 그거 숙제 더 하라니까.
아, 싫어.
한 장 더 풀어. 이번엔 그럼 신나는 노래 불러.
야, 금방 푸네. 뭐야? 어? 너 이렇게 금방 푸는 거 집에서 그렇게 오래 걸렸어?
응.
헐. 다음부터는 이런 데 와서 공부해야겠는데? <laughs>
빨리 놀고 싶어도 이러는 거야.
아, 진짜 웃긴다.
됐다.
다 했다고? 야, 무슨 5분밖에 안 걸리네.
우와, 너, 저거 봐봐. 폰 케이스. 야, 이거 너무 좋아. 핸드폰까지 세트로 들어있나 봐.
아니야. <laughs> 그림이야, 그림. 핸드폰까지 세트로 있으면 엄청 비싸지. <laughs>
아빠, 가자.
그거 사줘? 그래. 그래서 그거 사줄게, 아빠가. 엄청 좋아한다.
아빠가.
아빠 사준대. 진짜 좋겠네. 아빠가 사준대.
예주는 뭐 살래? 예주도 사줄게, 아빠가.
아이메.
그것도 엿가방.
예주야, 이런 거 있다.
어?
어, 귀엽다.
우와. 나 그거 육가방 사줘.
<laughs> 이거 약간 근데 너무 크지 않아?
예살이 여기 위에다 올려. 계산할 거야. 응?
카드 67,100원 결제하겠습니다.
네.
영원 진짜. 어머, 봉지도 너무 예뻐.
과연 무엇이 나올 것인가?
봐봐.
나 얘. 오, 귀여워.
봐봐.
나 얘. 여기 봐봐.
어? 뭐 나온 거지? 아, 첫 번째 거 나왔네.
돌리세요. 하나, 둘, 셋. 나왔다, 나왔다. 자, 어떻게. 나왔다. 와!
나 시나몬 나왔어.
시나몬 나왔어?
어. 우와.
완전 귀여워.
시나몬요.
누구 나오고 싶으면 좋겠어?
해줘. 시나몬.
시나몬?
어.
나왔다. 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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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?
시나몬 나왔어.
진짜야? 봐봐.
아니네. 뽀뽀뿌리 나왔네.
봐봐.
뽀뽀리 귀여워.
<laughs>
<laughs> 밤 되니까 더 이뻐졌어. 가자, 이제.
오늘 재밌었나요?
응.
아까 숙제 하기로 했지, 나머지?
응?
숙제 나머지 집에 와서 하기로 했잖아.
응? 안 했는데?
해, 빨리. 나머지 숙제 해야 돼.
야! 그래, 너가 언니 대신 해줘.
어?